안녕하세요. 가수이면서도 배우기도 하고요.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할 수 있는 이 임창정 님이 오늘 라디오 방송에 가서 임영웅 님을 또 극찬을 한 이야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헤럴드 팝에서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요. 임영웅을 위해서 곡을 쓰고 있는 중이다 면서 같은 집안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도 했는데, 네, 겸손의 아이콘이다 이렇게도 설명을 했습니다. 또 그 뒤에도 보니까는 네, 인성이 어떻길래 임창정 최고면서 겸손하다는 이런 기사도 좀 올라와 있고요. 또 여긴 어디입니까? 스포츠 동아에서는 임창정, 임영웅이 최고면서도 겸손하다. 정오의 희망곡에 나가서 한 얘기네요. 기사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MBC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이 진행하는 정오의 희망곡이네요. 거기에 임창정이 나왔는데 뭐 그동안에 진행되는 곡 내용 이런 얘기를 하다가 최근에 앨범을 냈는가 봅니다. 앨범을 냈는데 타이틀곡이 재밌어요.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 근데 사실은 트로트 관련 기사를 작곡을 한 것 같아요. 임창정표 유쾌함이 전달되기도 한다는데요. 임창정은 옛날에는 트로트가 좀 뻔하고 싫었다. 예. 안 부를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엔가 자신도 그걸 듣고 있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알고 보니까 자신의 노래에 트로트 멜로디가 버티고 있었다 하면서 트로트 특유의 창법을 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임영웅 씨나 트로트 가수들이 나는 발라드가 싫어요 하면서 발라드 쪽으로 치고 들어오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일단 지금 장민호에게 곡을 주기로 했는가 봅니다. 그런데 임영웅을 위한 곡도 쓰고 있다. 이렇게 임영웅에 대한 애정도 보였습니다. 근데 임영웅을 위한 곡을 쓰는 사람이 워낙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그 곡을 가졌다가 그 소속사 물고기 뮤직 이 신 대표님을 비롯해서 소속사에서 좋은 노래를 검증하고 또 회의를 하겠죠. 그래서 그 중에서 최고로 맞는 임영웅과 맞는 시대에 맞는 이런 것을 찾아내고 발굴하고 하는 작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임창정 님도 임영웅을 위해서 곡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느낌으로 가져가야 하나 싶다. 나는 발라드가 싫어요.
라는 말을 했는데, 이 얘기는 결국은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가 아니라 나는 트로트가 좋아요 이런 의미고, 나는 발라드가 싫어요가 아니라 나는 발라드까지 잘할 수 있다 라고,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뭐 발라드 쪽도 얼마나 지금 더 잘합니까? 그런 이야기를 역설적으로 지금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예, 자신의 곡을 커버해 줬으면 하는 후배가 누구냐? 내 노래를 다시 누가 좀 불러줬으면 하는 노래가 묻는 질문에 임창정은 임영웅을 꼽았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기 연연 안 하고 실력으로 봤을 때, 실력으로만 봤을 때 임영웅 씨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지금 뭐 인기가 있고 말고가 아니라 오로지 그 가수의 실력으로만 봤을 때 내 곡을 커버해 줬으면 하는 사람은 임영웅이다. 제대로 본 거죠. 예. 지금 그 10여 년 전에 나왔던 그 누굽니까? 그 이문세의 사랑은 늘 도망가 같은 경우도 그걸 다시 끄집어내 갖고 지금 감성으로 부르니까 이건 대박을 터뜨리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서 아, 같은 집안이라고 합니다. 예. 집안 사람이군요. 예. 그러면서 또 이런 얘기다. 나는 임영웅 씨가 사랑을 받는 톱 가수인데도 불구하고 겸손하고 무슨 날이면 먼저 찾아와서 인사를 한다. 면서 임영웅을 아끼는 이유를 설명을 했습니다. 네, 임창정이 임영웅님을 아끼는 이유, 결국은 톱 가수인데도 불구하고 겸손하고 또 먼저 찾아와서 인사하는 이런 인사성, 인성, 이것이 결국 임영웅을 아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보니까 임창정님이 임영웅님이 예천 임씨입니다. 네, 예천 임씨인데 아시다시피, 근데 이 임창정님은 이래 보니까는 풍천 임씨예요. 근데 예천 임씨랑 풍천 임씨는 제가 보기엔 같이 이렇게 일가라고 서로 간에 하는가 봅니다. 예, 제 느낌으로는. 예, 제가 대전에 거기 뿌리공원이 있는데 거기에 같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예천 임씨가 상당히 이 씨족이 많지가 않습니다. 한 5만 8천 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희성인데도 불구하고, 네, 임창정님과 또 이런 관계다 보니까 더더욱 이렇게 좋은 관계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네. 그래서 임창정은 최고면서도 겸손함이, 네, 임창정, 임영웅님을 아끼고 하는 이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요즘 보면은 임영웅님이 방송에 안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방송 곳곳에서는 임영웅님을 이야기를 한다는 거. 원래 없는 자리에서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의 본 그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은 정말 임영웅은 잘 살아왔다. 또 선후배 관계가 아주 좋다. 이 연예계에서 잘 안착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아무튼 대단합니다. 늘 이런 면에서 또 우리 임영웅님 팬님들도 영웅님의 이런 겸손함, 여기에 많이들 좋아하지 않습니까? 충분히 그럴 것 같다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저녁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